안녕하세요. 박괜찮입니다. 제게 일을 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하시는 분도 많지만 제가 일을 하지 않는다고 단정짓고 다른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왜 일을 하지 않느냐는 질문은 있어도 일을 하느냐는 질문은 잘 없는 게 참 신기하죠. 뭐 그게 저의 이미지겠죠. 거기에 답을 드리자면 저는 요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수입이 많지는 않지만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박괜찮 처음 시작할 무렵에는 일을 거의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수입이 거의 없다시피 했죠. 유튜브도 겨우겨우 했으니까요. 작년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네요. 동굴을 파고 파고 또 파면 땅굴까지 들어갈 수 있음을 알 수 있었던 한 해였죠. 밥 먹고 유튜브 보고 누워있고 그렇게 지낸 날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구월쯤에 그릇 닦기 알바를 하러 다녀온 이야기를 여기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몸으로 하는 노동을 해본 적이 없는지라 온몸의 근육 하나하나가 다 저리고 아프고 정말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렸었습니다. 접시 닦기 알바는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일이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며 덜컥 지원했었던 건데요. 쉬운 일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고 남의 돈을 벌어먹는 일은 정말 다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깊이, 정말 깊이 깨달았죠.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일이지만 해내는 건 또 다른 문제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됐습니다. 이런 걸 요즘 말로 참교육이라고 하나요? 네, 저 참교육 세게 당하고 왔습니다. 그때 이후로 뭔가 저도 느낀 게 있었나 봅니다. 예전에 제가 했던 일 중에서 찾아서 어떻게 해서든 그 일과 연결시켜서 사무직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컴퓨터로 하는 단순 입력 알바, 자료조사 알바 등을 닥치는 대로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것 또한 쉽지는 않았어요. 간만에 일을 해서 관절이 놀랐는지 빠르게 타이핑을 하다 보면 손가락 마디마디가 저릿저릿하고 손목도 아프고 난리 나더라고요. 손목에 아대를 두르고 마우스도 바꾸고 그러면서 어찌어찌 버티고는 있습니다.
가끔 일이 너무 고되다 하기 싫다는 생각이 들면 접시 닦기 알바하던 그 식당 주방을 떠올려 보곤 해요. 그릇 세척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온몸이 녹아들 것 같은 열기, 그릇이 가득 담겨 무거운 트레이, 장갑과 장화를 씌워도 속수무책으로 젖어가는 손과 발, 냄새나는 장화, 미친 듯한 어깨 통증과 끊어질 것 같은 팔다리, 죽어라 이래도 빨리 가지 않던 시간 같은 것들요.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웬만하면 모든 일을 빨리 잊어버리는데 그 장면과 느낌은 아직 너무 생생하고 잊어지지가 않네요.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웃거나 비웃으시겠지만 말이죠. 그래서 일상이 따분하고 아무 일도 하기 싫고 때론 살기 싫을 때라든가 그럴 때 처방전은 몸이 힘든 알바를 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온몸을 두들겨 맞은 것처럼 힘든 노동을 하고 나면 진짜 정신이 바짝 차려집디다. 수면장애, 불면증 뭐 그런 것도 한 방에 치유될걸요. 이렇게 한 방에 정신 차릴 거면 저도 진작 할 걸 그랬다 싶더라고요. 저는 금수저 출신도 아니고 공부를 잘했던 것도 아닙니다. 그저 그런 평범보다 훨씬 못한 집에서 태어나 이름 없는 대학에 입학하여 중소기업에 취업하여 퇴사한 그저 그런 이력을 가지고 있는 평범보다 못한 사람입니다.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면 고생하면서 살았던 시간도 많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처음부터 사회생활이 순탄하게 풀리지 않았고요. 욜로족 하다가 골로족으로 전락한 이력도 있고요. 남자 잘못 만나서 주홍 글씨도 새겼죠. 이런저런 마음고생을 겪은 다음 사회로부터 사람으로부터 도망쳐서 동굴을 파고 살다 보니 또 그렇게도 사라지더라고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도 사라지더라고요. 시간을 한없이 축내면서요. 나태의 늪에 빠져서 흘려보낸 세월이 꽤 깁니다. 게으름과 나태가 내려앉으면 참 떠나보내기도 힘든 법이더군요. 그럼에도 힘을 내어보자, 집을 나서보자, 오늘보단 내일 조금씩 나아져보자 같은 생각을 하게 된 걸 보면 아마 흘려보낸 시간도 아주 헛된 것만은 아니었나 봅니다. 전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좀 정당화? 자기 합리화 같기도 하지만요.
기나긴 휴식 뒤에 제가 할 수 있는 일, 가질 수 있는 직업은 예전 같으면 진짜 하찮다고 생각했던 것들이지만요. 몇 년씩이나 푹 놀아버린 대가는 달게 받는 거고요. 어쩔 수 없는 거겠죠. 그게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인생 낭비한 것도 저이지만 더 이상 침몰하지 않고 사회로 나갈 수 있게 만든 건 다름 아닌 저 자신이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이에요. 저에게는 의지할 사람이 저밖에 없네요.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